엄마와 함께 조용히 잠을 청하고 있는 아가들입니다. 자, 여기에는 에코. 에코 잘 거야? 얼른 자, 얼른 자. 우, 에코. 다음에 덕순이. 자, 덕순이 뒤에는 레옹이 또 엄마 지킨다면서 또 효자 노릇하고 있어요. 레옹이 얼굴 안 보여줄 거야? 엄마랑 같이 자고 있어요. 다음 이쪽에는 <laughs> 방 다 어지러웠어. <laughs> 우리 찰스. 듬직한 찰스예요. 찰스. <laughs> 찰스는 오늘 또 자면서 무슨 꿈을 꿀까요? 간식 먹는 꿈을 꾸나 아니면 산책하는 꿈을 꾸나. 우리 찰스 산책도 아주 잘하거든요. <laughs> 아주 잘생겼어. 찰스. 순해. 근데 요즘 많이 까불어요, 찰스. 우리 찰스 발바닥을 보면 핑크색이 있어요. 다른 애들은 다 까만색인데 우리 찰스는 순둥이라서 핑크색이 있어요. 찰스, 얼른 자. 잘생겼어요. <laughs> 다음에 우리 덕순이와 레옹. 아이고 착해 레옹. 다음에 에코. 에코. 에코는 코도 까만색인데 발바닥 봐요. 에코 연탄 나르고 왔어? 에코 보자. <laughs> 코도 까맣고 발바닥도 까매. 우리 에코 귀여운 손. 이상으로 아이들 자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